이 엄나무는 사람으로 따지면 장군이에요. 동쪽으로 뻗은 가지. 동쪽으로 뻗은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오색실로 이렇게 묶어서 문에다가 이렇게 또 십자가로 거는 게 아니야. 또 십자가로 걸면 안 돼. 잡기 잡신을 몰아내고 집안의 우환을 몰아내고 어, 집안의 나쁜 기운을 다 잡아서 몰아내요. 어떤 분 이런 분이 있었어. 그분은 자기 눈앞에 다 뱀만 있는 거야. 주방에 가도 뱀 있고 눈에 안방에 가도 뱀 있고 그냥 무조건 뱀이 보인대. 딱 걸어 놓으세요 라고 갖다 놨더니 그때부터 뱀이 안 보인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해신당 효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게 신당에 올 때마다 저 위에 네, 있는
네, 문 앞에 어, 이거는 엄나무예요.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방송을 했고요. 첫 방송을 해드렸고요. 중간중간 엄나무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근데 이 엄나무 요번에 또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요번에 임인년이잖아요. 그쵸? 제가, 제가 그랬죠? 물의 기운은 육십 퍼센트, 산의 기운은 사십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산의 기운도, 산에는 우리가 금산에 가서 금을 떠야 되고, 은산에 가서 은을 떠야 되고, 청금산 청금을 떠야 되고, 보물산은 보물 떠야 될 거 아니야. 이 엄나무는 사람으로 따지면 장군이에요. 장군.
장군 같아요.
네, 이 엄나무가 사람으로 따지면 장군이에요. 이거를 엄나무는 동쪽으로 뻗은 가지, 동쪽으로 뻗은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오색실로 이렇게 묶어서 문에다가 이렇게 또 십자가로 거는 게 아니야. 또 십자가로 걸면 안 돼. X자야. 또 어떤 사람도 십자가로 걸고 딱 하나 찍어서 보내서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응? 십자가가 <laughs> 아니라 X자야. X자. 어. 그래서 오색을 묶어서 이거를 들어오는 현관 문 위에 있잖아요. 거기다 달아놓으세요. 이 달아놓으시면 이 엄나무가 잡기 잡신을 몰아내고 집안의 우환을 몰아내고 어, 집안의 나쁜 기운을 다 잡아서 몰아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문으로 왔다 갔다 통로를 하잖아요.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뭐 손님도 왔다 가고 식구들도 왔다 가고 뭐 친구들도 왔다 가고 많이 왔다 갔다 하면 여기서 다 잡아 당기는 거야, 나쁜 거는. 그래서 이거를 갖다 걸어 놓으시면 이 엄나무로 효과 보신 분도 많아요. 이 엄나무를 제가 방송 이천십팔 년도에 했는데 이거를 해놓고서 어, 어 뭐야 나라 나라 시험 보는 거 그 뭐야 어 공무원 시험도 합격되고요. 또 승진도 하고요. 또 결혼도 하고요.
어.
어, 모든 분들이 많, 좋은 소식이 많았대요. 그래서 저한테 메시지로 많이 보냈어요. 선생님 너무 감사하다고 이런 거 가르쳐 주셔서 내가 승진을 했고 내가 요번에 합격을 했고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많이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 엄나무를 이렇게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요번에 임인년이기 때문에 호랑이 해예요. 검은 호랑이가 발톱을 숙이고 다 빡 벌리면 얼마나 무서운 줄 아세요? 그냥 확 할퀴면, 확 할퀴면 진짜 나만 하지 않아 진짜. 다 할켜 진짜. 뭔 얘기인지 알지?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대문에다가 딱 걸어 놓으시면 나쁜 우환, 집안의 우환이 다 없어지고 집안이 편안하고 잡기 잡신을 몰아내고, 특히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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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귀신 잘 보는 사람들 있지?
아.
특히 귀신 보인다, 뭐가 보인다, 이래서 걸어 놓으세요. 이거 걸어 놓으, 어떤 분 이런 분이 있었어. 그분은 자기 눈앞에 다 뱀만 있는 거야. 주방에 가도 뱀 있고, 눈에, 안방에 가도 뱀 있고, 뭐 화장실에 가도 뱀 있고, 뱀이 우후후후 보여서 사람 환장한다고 점을 보러 왔어요. 그냥 무조건 뱀이 보인대. 뱀이 우구루하게 보인대. 그래서 내가 엄나무를 줬어. 이거를 갖다가 딱 걸어 놓으세요 라고 갖다 놨더니 그때부터 뱀이 안 보인대. 그러니까 이 엄나무가 사람으로 따면 장군이에요. 무서운 장군님이에요. 그러니까 잡기 잡신, 그 다음에 집안의 우환 몰아내니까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걸어 놔 보세요. 오색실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집안이 아마 편안할 겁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